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을 보러 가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이더리움 클래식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고가 백육 점 팔오 케이, 최저가 백이 점 일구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백삼 점 육삼 케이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더리움 클래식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의 이전 버전입니다. 이더리움이 다오 해킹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 고안한 이더리움 하드포크 이전의 코인입니다. 말 그대로 태초에 이더리움 체인인 것이죠. 지금 이더리움 이티에이치이라고 불리는 코인은 비트코인의 비트코인 캐시처럼 하드포크로 분리된 독립적인 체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머지 업그레이드 이후 가격 상승세가 펼쳐질 것이라는 기대가 이어졌던 이더리움은 기대와 달리 하락세가 계속되었습니다. 머지 업그레이드 전 이더리움 채굴자를 끌어모으면서 관심이 증가했던 이더리움 클래식도 머지 이후 좀처럼 상승세를 기록하지 못했죠. 오히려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모두 머지 이후 관심도가 미미해졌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전체적인 장이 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오면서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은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의 본래의 모습이기 때문에 당분간 비트코인의 추세와 같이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이더리움 클래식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큰 폭의 상승 나왔습니다. 시가총액 삼십삼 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 화이트비트, 업비트, 바이낸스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업비트 차트를 한번 볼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장하고 나서 이천십칠 년도 말과 십팔 년도 초에 급등 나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 구간 이천이십일 년도 코인 상승장 때 거래량을 동반한 급등 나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조정타가 왔었고요. 엄밀히 따지면 아직까지 이 고점을 뚫어주질 못했기 때문에 구간 자체는 우하향 구간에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끌어올리는 움직임 가져가는 모습들 꾸준히 확인이 되고 전체적인 시장 흐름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상당히 매력적인 구간이 될 수 있겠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특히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추세를 끌어올리는 구간에서 추세 이탈만 없다라고 한다면 계속적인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구간에서 지지해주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 추세 이어갈 수가 있겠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이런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치고 나가면서 전고점 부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폭등으로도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마지막 저점 구간일 수도 있겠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특히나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구름대 지지해주는 움직임 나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런 식의 움직임 가져갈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여, 이 구간까지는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신규 매수, 그 다음에 추가 매수 찬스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대신에 이 우상향 추세선이 만약에 이탈된다 그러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세가 완전히 빠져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빠르게 정리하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지지를 해준다 그렇다고 한다면 반등 나오기 때문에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급등이 나오더라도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을 세워서 그 전략대로 수익을 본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이런 급등 코인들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이더리움 클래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더리움 클래식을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이더리움 클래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